어때, 우리 장 선생은? 예?
요즘요?
예. 딱이죠?
네.
딱 자기를 위해서 나타난 학문이지? 딱 보니까. 그지 않아요? 딱 내 스타일이야. 이런 마음 안 들어요?
점쟁이는 귀신 안 내려오면은 점을 못 보는데 이거는 귀신 내려오고 안 내려오고 상관없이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다니는.
어, 상관없지. 어, 그러니까. <laughs>
오늘은 이제 정축이고요. 정축이면 이게 갑술생, 갑술부터 시작한
이게 이제 지운이 돌아가는 그 이치의 법인데, 입법인데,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그 뭐 앞으로 뭐 해, 쓰나미가 일 것이다, 해일이 일 것이다, 어디가 뭐 위험하다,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 얘기하는 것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 논리에 근거가 없다는 얘기야. 왜, 왜 쓰나미가 인다고 그러냐고. 근데 뭐 그거는 뭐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린다고 그러고 이런 식이야. 그 귀신 신화는 그건 학문은 아니야.
그죠? 제가 뭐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떠드는 것은 전부 다 풍수를 근간에 두고 얘기를 하는 거죠. 풍수를 근간에 두고. 풍수를 근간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지운 논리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걸 바탕으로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팔운이라고 그랬잖아요. 팔운. 팔운의 기간 동안은 반드시 동쪽에, 동북쪽에 산이 있어야 되고, 산이 있어야 되고, 그 말은 서남쪽에 물이 있어야 된다. 그 말과 똑같은 말이죠.
네.
그럼 물이 있다, 여기. 만약 물이 이렇게 있어요? 예? 호수가. 그러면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이 물을 서남쪽으로 바라보려면
동북쪽에.
요쪽에, 요쪽에다 집을 이렇게 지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실제로 이런 동네가 전부 대박 났잖아.
토담골.
토담골. 그렇지. 여러분들 모르시는데 이제 우리 전에 같이 공부하시던 토담골이라는데 거기 가게. 그게 이제 뭐 시흥의 물왕저수지, 물왕저수지. 어마무시해. 장사도 아주 어마무시하게 잘 됐어. 어마무시하게. 토담골. 그러면 물의 이쪽은 뭐야? 완전히 아닌 거지. 인간사는 조금만 잘 되면 사람이 지가 잘해서 잘 됐다고 해. 백 퍼센트 그래. 조금만 잘 되면 아주 기고만장해져.
음, 소스를 개발,
잘 되는 약국 가봐. 우리는 내가 처방을 잘해서 그래. 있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소스를 개발하고, 소스를 개발.
예? 어, 소스를 개발했대. 근데 내가 보니까 소스가 짠데. 짜면 마다고 얘기할 필요가 없거든요. 참. 조금만 잘 돼봐. 근데 그걸 우리가 모르고 살았다는 거야. 여태까지. 열심히 하면 되는 줄만 알았다는 거야.
산이 아주 작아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아니, 물이 올라가, 글리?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이 올라가냐고요. 산으로. 예? 물이 올라가요?
네.
그래서 고일촌이 산. 이 한 손마디 한마디만큼만 높아도 물은 절대 그걸 못 넘어가잖아. 저일촌이 수요. 산이 안 높아도 산이에요? 이 말은 의미 없는 얘기잖아.
음,
조금만 이만큼만 높아도 산이야, 요만큼만.
음,
그러니까 산수의 개념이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물이 없어. 여러분이 아는 산수의 개념. 이런, 이런 데야. 그럼 여긴 수요. 여긴 산이고, 꼭 이런 산이 있어야 산이고, 이런 물이 있어야 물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울은 부분이 여기가 낮은 데가 수야. 왜? 비가 내리면 글리 흘러갈 거니까.
음,
근데 이제 물이 있으면 더 확적하겠죠. 진수가 있으면. 산이 있으면 더 확적하겠죠. 하지만 기울기가 요만큼만 돼도 여기가 산, 여기가 물이요. 그죠? 그죠? 이 산수의 논리가 이제 그렇다고. 그래서 동북간에는 뭐가 있었어야 된다? 산이 있었어야 된다. 서남 쪽에는
물이
물이 있어야 된다. 간단하죠, 산수 그림. 그러니까 동북의 산. 그럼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생겼죠.
동북에서.
이렇게 생겼잖아. 용맥이 어떻게 돼? 건해, 간인, 어? 그죠? 건해, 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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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쪽이 남, 북쪽이고, 이거는 이쪽이 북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뛰니까, 이쪽에서 용을 받는 이 터가 엄청 발전했겠죠. 근데 용맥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은, 이쪽에서, 여기 강릉에서 보면, 동북엔 바다, 서남엔 산, 거꾸로 됐잖아.
네,
그러니까 강릉에 뭐 팔운 내내 불이나 잔뜩 났었고, 옛날 칠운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더니, 어? 팔운에 어떻게 됐어? 완전히 초토화됐죠. 그러니까 지금 팔운에 내가, 팔운에 내가 저기 동북에 저 강원도로 사업하러 간다. 펜션 지으러 간다. 망하러 간 거요. 대박 나러 간 거요.
망하나.
열이면 아홉이, 아니, 구십구 명 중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망하는 데를 지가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됐어, 결과는?
저기,
망했지.
그 우리는 이렇게 쳐다보면서 어, 뭐 하셔? 무슨 사업 하셔? 예, 뭐 어디서 하시는데? 강릉, 어이구, 남의 일인데 뭐 안 됐다 할 수 있어? 예, 잘 됐네요. 홀라당 망하기 딱 좋네요. 홀라당 망하기 얘기하지 말고 딱 좋네요. 간단했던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이것을 찾아내야 돼. 이건 큰 바란스의 얘기고. 그러니까 아니 그럼 강원도만 그랬냐고, 여기만 그랬냐고. 금강산 어떻게 됐어 여기?
작살나.
그래서 금강산 사업 시작하자마자 나는 저 망하자마자 그 총기난사 사건 난 다음에 다시는 저거 안 열린다. 다시는 저거 안 열린다.
오.
근데 뭐 금방 또 다시 재개가 될 것 같이 막 어쩌고 하다가 또 안 되고, 또 현정은이가 뭐 또 올라갔다 내려오고 막 어쩌고, 어?
아, 그래. 꽃다발 갖고 와서 그렇죠.
또 될 것 같다가 또 안 되고. 안 될 일이잖아 저거는.
아,
모든 어, 상황을 난 풍수로 본단 말이야. 쾅창 와장창 그 어디야? 어디 체육관이 무너져갖고 애들이 다쳤다. 가보면 그대로지 뭐. 가보면 그대로 돼 있지 상황이. 안 될 일인 거요. 그럼 여기 포항은 어떻게 될거든? 포항은
포항도 마찬가지네요.
대표적이지 아주. 불이나 났다고 막
지진 나고
지진!
지진이나 났다고 막
그거 지열 발전기.
특, 어, 특별히 특별히 간인 방향으로 물이 있잖아. 깊게 들어왔잖아 여긴.
어,
간인 방향에서 깊게 많이 있잖아.
많이 들었어요.
여기다가 저기 이명박 대통령의 형인 이상득 씨가 예산 받아다가 뭐 가거 터널인지 거가 터널인지 뭐 그거 만든다 그래서 그거 만들어도 사고 났지 여기는 바로.
예. 최근에 포항지철에서 또 불났어요. 어마어마하게.
맨날 나 어마어마하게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쪽이 아주 초토화가 된 거야 다. 그러면 우리만 그래? 이렇게 생긴 일본은 또 어때?
이건,
이렇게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생기고 뭐 여기 섬 하나 있잖아. 일본 이렇게 생겼잖아.
예.
도쿄가 여기 있잖아.
예.
지진이 어디서 났어? 여기서 났죠?
쓰나미.
싹 쓸렸지 이쪽 다.
쓰시마.
여기는 이쪽 싹 쓸리고. 중국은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텐진 어떻게 됐어요? 텐진항 어떻게 됐냐고요?
작살나.
아, 저거
지구가 흔들려서, 지구가 텐진항 때문에 폭발할 때,
아, 저기 폭발 사고.
예, 텐진항 완전히 다 쓸려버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됐겠어, 다. 그런데 섬 어떻게 됐어? 대박 났지, 아주.
대박.
대박 나다 언제부터 꺾어졌어? 이공일칠 년 사드 문제, 사드 문제, 사드 문제 발생하면서 중국인 관광객들이 딱 끊어져 버렸지. 내가 이천십오 년 그럴 때 제주도는 법, 법령 하나 바뀌면 아무도 안 온다, 아무도 안 온다. 난 그렇게, 그게 그렇게 바뀔 줄 몰랐어. 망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주도가 이제 다시 어떻게 됐어? 귀향의 섬이 돼가죠. 예? 제주도에 땅 가진 사람 못 팔아서 아주 병난 사람 많지. 그런데 한창 뜰 때는 세상에 떠나요. 제주도의 푸른 밤. 근데 그 옛날에는 귀양살이 하던 섬이 있잖아. 귀양살이. 육지에 못 나가서 한이 맺혔던. 그죠? 근데 왜 제주도가 그랬어? 제주도도 틀림없이 동북엔 바다가 있지만 넓은 국세로 보면은 동북방에 반도가 있고, 맞죠? 서남쪽에는 바다, 더, 더 큰 바다가 있잖아. 그러니까 제주도가 같은 섬 입장에 동북에 바다 있는 건 맞지만 어쨌든 다른 섬에 비해서 왕창 떴었지. 제주도 떴을 때는요, 편의점이고 어디 가면요, 땅콩도 하나 안 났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몇만 명씩 들어와가지고 싹 걷어가 버리네.
음,
생수 한 병이 안 남아있대. 싹 가게를 다 싹 털어가 버린대, 싹. 그렇게 사람이 많았던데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이란 나라가 그 회수지방 중간에 있는 회수 지역이 있거든요. 그 회수 넘어가 이제 강, 이제 하북에 하북. 인쪽은 하남. 하북 지방은요, 황사나 이런 먼지가요, 딱 벌어졌다. 베이징도 마찬가지야. 앞이 안 보이게. 그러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있다가, 그래서 중국 안에서도 그 하북으로, 하북 사람이 하남으로만 넘어가면 생명이 삼 년 더 산대, 평균. 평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제주도로 와서 딱 보니까 어때?
환장을 해.
환장을 하는 거지, 아주. 그러니까 막 있는, 돈 있는 대로 다 사버린 거지, 제주도 땅을. 근데 샀으면 뭐해? 못 오게 하면 끝인데. 못 오게 하면 할 수도 없잖아, 어쩔 수가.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됐죠. 진도가 어디야, 진도? 팽목항, 여기잖아. 예? 팽목항 여기죠? 여기야, 여기. 여기 진도가 여기 있고. 여기라고요. 근데 팽목항은 대박 나야 될 거 아니야. 동북방에는 반도가 있고 끄트머리 서남쪽으로는 바다가 있으니까 대박 나야 되잖아. 대박 났잖아. 대박 났잖아. 팽목항처럼 대박 난 데가 어딨어? 진도처럼 대박 난 데가 어딨어? 왜 대박 났어? 배가 하필이면 와서 삐리릭 삐리릭 하다 여기서 폭 빠져버리니까. 배가 빠지니까. 연인은 몇백만 명이 내려갔어. 여기는 기차도 없어. 팽목항에는. 어떻게 가? 승용차 타고. 뭐로? 가면 기름 다 떨어져. 반드시 넣어야지 올라와. 하다못해 기름 넣죠? 뭐로? 배고파? 밥 먹죠? 뭐로? 집이. 그래서 하루 내일 누구를 만나서 같이 가려면 자야 돼? 지역경제가 살아버렸어, 여가. 여가 그냥. 버글버글버글. 연인은 몇백만, 아무도 안 가던데. 근데 그것이 풍수 때문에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왜 하필이면 여기 가서 빠졌냐고? 여기 가서 빠지지. 여기는 어쨌든 그로 인한 특수가 많이 벌어졌죠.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돼. 대, 안산에 둔산, 뭐 어디 무슨 고? 두농고? 단원고? 가보면 이렇게 딱 분수령이야. 여기다가 기둥 받고 여기다 기둥 받고 일 층 주차장 쓰면서 여기다 건물을 져서 학교 건물을. 메인 건물을. 딱 분수령에. 단원고. 그럼 망해야지. 학교가 망한 건 없지.
망해.
학생이 나가서 그냥 한 학년이 싹 죽어버리니까 어떻게 됐겠어?
망한 거나 마찬가지.
자, 청해진 해운. 청해진 해운. 인천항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 청해진 해운이 있어요. <laughs> 여기 바다야. 청해진 해운 본사가 여기야. 동북에
바다.
바다. 그러니까 망할 학교랑 망할 회사랑 만나서 합작을 대박 날 때 가서.
그 사람. 만나서. 아이, 뭔 소리야. 세상에.
어, 제 말이 틀렸어요?
아니야, 너무 기가 막혀.
망할 회사랑 망할 학교랑 대박 날 때 가서. 진짜 웃지도 못할 일인데 이로 인해서 어마무시한 일이 발생한 거 아니야?
자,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모든 큰 사회 현상을 풍수로 이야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것은 리는 뭐다? 정신세계다. 맞죠? 이 정신은 뭐예요? 이상, 꿈. 좌파의 세계요. 사회주의가 이상이잖아. 현실적으로 다 망했는데. 근데 지금 구운이 들어서면서 구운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미 돌아가는 거 아니야?